안녕하세요. 판매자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꿈꾸는 이팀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CJ 올리브영이 공정위 과징금 7,200억 원을 부과받는다고? 이 주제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CJ 올리브영과 쿠팡의 다툼이 있었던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제가 전 영상에서 한 3개월 전쯤인가요? 한번 소개를 드렸었는데, 무려 쿠팡이요, CJ 올리브영을 공정위에 신고를 했었습니다. 쿠팡이 신고를 한 겁니다. 신고를 당한 게 아니라 쿠팡이 이 올리브영을 신고를 한 거예요. 이 쿠팡에서 지금 뷰티 카테고리 쪽을 이제 막 넓혀나가고 있는데, 이 뷰티 상품들을 이 좋은 업체들 입점시키려고 하다 보니까 그 업체들이 올리브영 때문에 입점이 안 된다고 자꾸 얘기를 하는 거죠. 이걸 이 추적을 해보다 보니 올리브영에서 쿠팡에 입점하는 걸 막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쿠팡이 신고를 당한 게 아니라 올리브영을 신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문제가 발거졌죠. 이게 3개월 전에 언론 기사를 통해서 알려졌었는데요. 그래서 이게 어떤 문제가 있었나 봤더니 이 CJ 올리브영 갑질 사례라고 해서 밝혀졌었던 게, 이 A사가 쿠팡의 납품 계획을 알리자 이 올리브영 원래 납품을 하고 있었던 A사입니다. 매장을 축소하겠다고 협박을 했다. 그리고 B사 같은 경우는 쿠팡에 납품하겠다고 이제 그 올리브영 쪽에 알리자 B사의 인기 제품을 쿠팡에 납품할 수 없는 금지 제품군으로 지정을 했다. 누가? 올리브영이요. 그리고 C사 같은 경우는 C사에게 쿠팡에 납품하는 경우 입점 수량, 품목을 축소하겠다 협박해 쿠팡 납품을 포기하게 만들었다. 요게 다 올리브영이 했다고 이 쿠팡이 공정위에 신고한 내용입니다. 자, 이것들을 공정위에서 지금 어떻게 판단을 하고 있을까? 이게 사실 좀 애매하지 않습니까? 이 올리브영이 오프라인 쪽에서는 시장이 되게 과점을 하고 있는 독점적 지위자가 많습니다만, 근데 온라인 쪽으로 들어오다 보면 또 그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통합해서 이 뷰티 카테고리를, 헬스 카테고리를 볼 것이냐, 혹은 오프라인만 보고 나서 이 올리브영을 독점적 지위를 갖고 있는, 시장지위를 갖고 있는 이런 플레이어로 인정을 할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 좀 고민이 많았을 겁니다. 그런데 공정위의 결론은 뭐였냐면 CJ 올리브영이 독점적 지위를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미 과징금을 산출했습니다. 과징금이 최대 7,200억 원까지 나왔어요. 야, 7,200억 원. 말이 7,200억 원이지. 이게 어마어마한 큰 금액이죠. 아니, 매출 7,200억 원 올리는 것도 정말 힘듭니다. 매출 7,200억 원 정도 올려도 중견기업으로 인정받잖아요. 그런데 벌금으로만, 과징금으로 <laughs> 7,200억 원입니다. 이게 어떻게 산출됐냐면, 공정거래법 제8조에 따르면 이 시장, 우월적인 시장 지위를 이용해서 그런 걸 남용한 사람들은, 남용한 업체들은 어떤 벌금을 매길 수가 있냐면 최대 매출의 6%까지. 그러니까 이 CJ 올리브영이 2014년도부터 최근까지 매출이, 누적 매출이 약 12조 원이거든요. 그거의 6%.
그래서 7,200억 원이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CJ 올리브영은요, 최대 7,200억 원까지 산출된 과징금을 맞을 수가 있어요. 자, 산출이 됐는데 왜 아직 확정이 안 됐냐? 이 CJ 올리브영 측에서 지금 막 이제 반론을 하고 있는 거죠. 이 산출된 금액에 대해서 이건 불합리하다. 아니, 이런 불합리한 걸 당했다는 요 ABC 업체, 요 앞에 제가 앞서 설명을 드렸던 요 A사, B사, C사가 확인서를 써줬다. 우리는 갑질을 당한 적이 없고 우리는 다른 쪽에 판매를 하고 싶은 어떤 그런 것들이 없다라고 이런 확인서까지 제출했다고 하거든요. 이런 지금 반론을 제기하고 있는데 그런 확인서조차도 더 문제가 되고 있는 게 뭐냐면, 아니 지금 이 업체들이 확인서를 이 업체들 A사, B사, C사 이 업체들이 확인서를 이 올리브영의 갑질에서 쓴 거 아니냐, 그것조차도 갑질이 아니냐, 이런 말들이 지금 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거의 이 금액들이 확정되는 이 분위기예요. 이 최대가 6%이기 때문에 매출에 이 공정거래법에 따르면 6% 전체 안 받을 수 있고, 말로 언론에 나오는 건 5,800억에서 약 7,200억 원 그 사이. 그런데 5,800억 원이나 7,200억 원이나 엄청 큰 돈인 건 사실이죠. 와, 진짜 이 CJ 올리브영이 이 정도의 어떤 과징금을 맞는다? 그러면 타격이 어마어마할 겁니다. 왜냐하면 CJ 올리브영은요, 이 CJ그룹 승계의 핵심 회사예요. 제가 전 영상에도 이거는 한번 설명을 좀 드렸는데, 이 CJ그룹의 장남이 이 올리브영의 지분을 10% 넘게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올리브영을 상장시킴으로써 그 돈으로 어떤 이런 그 승계하는 이 자금을 마련하려고 했던 이 CJ그룹의 계획이 있었는데, 그게 과징금을 맞으면 엄청난 타격이 있죠. 왜? 우선 첫 번째는 상장 준비에 차질이 있죠. 상장을 하려고 하는데 이런 과징금이 확정된 회사의 이 상장이 당연히 좀 힘들겠죠. 가치를 잘 인정을 못 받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런 거에 있어서 CJ그룹은 좀 되게 뼈 아프다. 이 CJ그룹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올리브영이 이 과징금을 7,200억을 최대 맞을 수가 있다. 거의 확정적이다. 누구 때문에? 바로 쿠팡 때문입니다. 쿠팡의 KO 승이냐? KO 승으로 거의 확실시 돼가고 있죠. 저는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온라인 판매를 하다 보면 진상들을 많이 만나잖아요. 진상 고객. 그런데 그 진상 고객들 중에 가끔씩 보면 온라인 셀러들이 보입니다. 온라인 셀러들이 왜 진상 고객이 됐을까요? 자, 온라인 셀러들은요, 어디 부분을 찔러야, 다른 판매자들 어디 부분을 CS를 해야, 어디 부분을 찔러야 아픈지 알고 있어요. 어떻게 해야 괴로운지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온라인 셀러들이 오히려 진상이 될 가능성이 높아지거든요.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마찬가지로 이 쿠팡이요, 공정위에 대해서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 CJ 올리브영을 잘 올가맨 것이 아닌가 신고하면서. 자, 쿠팡은요, 이 LG생활건강 등 이런 이 납품업체들 있잖아요. 그런 업체들의 신고를 많이 받아왔습니다. 공정위 신고를요. 그러다 보니 이 공정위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 그러니 어떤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이런 CJ 올리브영을 신고할 때 잘 올가맨 것이 아닌가? 그리고 공정위와 어떤 계속 이런 신고가 오가면서 이 공정위 출신의 어떤 이런 직원들도 고용을 했을 거고요. 그러면서 이제 뭔가 어떤 커넥션들, 어떤 부분에서 공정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런 포인트들을 잘 짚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결국은 CJ 올리브영이 이런 정말 큰 5,800억에서 7,200억 정도에 되는 과징금을 받을 수 있게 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진짜 근데 쿠팡 너무 얍삽해 보이네요. 느낌이요. 아니, 물론 CJ 올리브영이 잘못한 건 맞습니다. 뭐 맞는데요. 아니, 쿠팡도 만만치 않거든요. 근데 쿠팡은 미꾸라지처럼 쏙 이 공정위 신고에도 잘 빠져나가고요. 이 LG생활건강 요 분쟁에서 약 30억 원 정도밖에 과징금 안 맞았거든요. 근데 올리브영은 와, 금액이 너무 크죠. 5,800억, 7,200억. 아, 그래서 이게 진짜 물론 이게 확정이 되더라도 계속 소송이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뭐 이게 이제 실제 납부하는 데까지는 시간이 걸리겠지만 이미 올리브영에게 5,800억에서 7,200억 사이에 어떤 과징금이 딱 부과가 된다, 확정이 된다? 그러면 이미 그거는 그거로서 쿠팡이 사실 신고한 목적을 달성한 거죠. KO승 한 거죠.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아, 뭐 참 이 쿠팡 진짜 미꾸라지 같네요. 예, 그리고 또 이렇게 또 올리브영 신고하고 이 처음 이 CJ 그룹과의 막 붙는 거에서 어떤 첫 게임에서 이 KO승을 한 그런 느낌? 별로 이 <laughs> 판매자로서 마음에 들진 않습니다. 네, 제가 어쨌든요, 오늘 이 CJ 올리브영이 공정위 과징금 최대 7,200억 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주제로 한번 말씀드려봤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그리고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제가 이 채널 유지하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번에는요, 더 좋은 영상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꿈꾸는 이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